안녕하십니까, 차파는 홍엠씨입니다. 야, 요즘 E클래스 할인 많잖아요.
너무 좋지.
자, 이백 아방가르드 아닙니다. 새로운 라인업. 바로 e200 AMG 라인이 어, 되겠습니다. 자, 이십오 년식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할인이 엄청났어요. 거의 한 천오백만 원 이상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할인 뚝 떨어졌죠. 왜냐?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었습니다. 자, 이십육 년식 어, AMG 라인 이백입니다. 이것도 지금 차량가가 무려 팔천만 원.
와, 팔천만 원?
팔천만 원에 지금 할인이 많이 줄었어요. 한 칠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렇다면 칠천삼백만 원에 살 수 있는 건데 제네시스 지팔십 탈래? 뭐 이 이백 탈래? 요즘에는 이렇게 비교가 되는 어, 시기이기는 합니다. 자, 일반 아방가르드랑 어떤 점이 조금 다른지 한번 살펴볼게요. 오피디가 이렇게 딱 봤을 때 다른 점이 있어요, 지금?
어, 블랙 하이 글로시가 좀 밑에 범퍼 쪽에 많이 들어갔네.
아, 그렇죠. 요런 부분들이 아방가르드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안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즘에 이 발광 그릴 기본으로 다 들어가더라고요, 이제는 E클래스도. 그러니까 오 시리즈가 딱 만들었잖아요, 이거를. 그러니까 따라가는 겁니다, 제가 봤을 때는 E클래스도. 자, 이렇게 발광 그릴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자, 그거 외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아방가르드랑 큰 차이는 전면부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디자인 파워돔 형성되어 있고 벤츠마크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스타 그릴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 스타 그릴도 상당히 이쁘다 보니까 세로 그릴을 거의 안 하시더라고요, 추세가. 그 AMG 세로 그릴을 거의 안 하는 추세긴 합니다. 요게 좀 괜찮긴 해요, 디자인이. 자, 그리고 헤드라이트, 어, high performanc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갔고요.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아까 오피디가 말한 대로 요런 부분들 스타 그릴로 또 되어 있죠, 여기도. 그러니까 이 별명 너무 많이 썼다.
그니까 너무 맛있어.
그러니까 좀 조잡한가? 그러니까 잘 보이진 않아요, 이게. 네. 자, 그리고 측면에서 조금 다른 점은 바로 이 휠입니다. 다시 돌아왔네요. 옛날에 AMG 휠 있잖아요, 이거.
불가사리.
엄청나게 많이 남았나 보다, 아직도. 진짜 재고가 <laughs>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없었으면 오히려 휠 타이어가 더 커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되게 작아 보이죠, 이거. 이게 십구 인치네요. 십구 딱 봐도 십구 인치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 뭐 캘리퍼에 다른 색깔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. 플래시도 당연히 적용됐고요. 조금 반응이 느려요. 네. 자, soft closing door는 빠져 있습니다. 왜냐면 차량가가 팔천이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측면에도 사실상 뭐 이 휠 타이어 빼고는 이게 AMG 라인인지 아방가르드인지 분간이 잘 안 됩니다. 어. 자, 후면부에서도 우리 뭐 티 나요? 아방가르드랑?
아, 밑에
밑에 뭐 여기 디퓨저 부분 나와 있다는 거, 이거 빼고는 이 이백 아방가르드랑 거의 동일, 어, 합니다. 자, 요런 램프까지도 완전하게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트렁크 공간도 뭐 당연히 똑같겠지. 자, 트렁크 공간도 이백 아방이랑 동일합니다. 양쪽에 버튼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 열 폴딩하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근데 실내에서 아마 AMG 라인이니까 스티어링 휠이 다르겠죠. 역시 이렇게 D컷 핸들이 들어갔고요. 그리고 또 어떤 점이 다르냐면 이 wood trim. Wood trim이 한층 더 어두워졌네요, 이게. 예, 요런 부분들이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. 요렇게. 야, 확실히 좀 젊으신 분들이라면 아방가르드보다는 AMG 라인 선택하시지 않을까 싶네요. 뭐 휠, 그리고 뭐 디퓨저 라인, 범퍼 부분, 그리고 실내의 스티어링 휠이랑 이런 우드 트림이 약간 다르다는 점, 이게 아방가르드랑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 아, 확실히 이삼백 같은 데 가면 여기 모니터를 넣을 수 있잖아.
그렇지.
요게 없으니까 좀 허전하기는 하네요. 음. 자, 내비게이션 딱 보면, 아, 이게 티맵 기반인가? 티맵 기반 아닌 것 같죠? 하지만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. 자세하게 나와, 자세하게. 네. 그리고 이 클래스의 또 장점이죠. 요렇게 ambient light가 쫙 이어져 있습니다. 요것도 오 시리즈에선 찾아볼 수 없는, 하지만 오 시리즈는 ambient 더 이쁘죠. 인터랙션 바. 아, 인터랙션 바가 저는 훨씬 더 이쁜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리고 요즘 송풍구가 이렇게 작게 나오는 것도 트렌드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도 뭐 이 클래스 최고의 차잖아. 가성비라고 하잖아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클래스, 이 이백 에이엠지 라인이 팔천만 원이고 이 삼백은 지금 거의 일억이잖아요.
그니까. 어, 차량가가.
와, 근데 이 클래스가 일억이라는 거는 전 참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. 이 사오공도 아니고 사기통에 일억? 저는 거기까지는 안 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 시리즈가 인기가 있는 거예요. 자, 이 열도 사실상 뭐 이이백, 뭐 이삼백 차량 크기는 똑같습니다. 여기 포조 에어컨 아무것도 없고 뭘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공조 시스템이. 이게 뭐 이삼백가도 그렇거든요. 근데 오삼공에 가면 다 있거든. 오 시리즈가 차를 좀 잘 만들었습니다. 이 클래스는 뭐 승차감이 좋다? 제가 봤을 때 오 시리즈도 이번에 승차감, 주행감 이 클래스보다 월등히 뛰어나다. 자, 이 열 착장은 괜찮고요. 헤드룸도 뭐 이 정도면 사이즈 어, 넉넉합니다. 자, 이 열의 아쉬운 점은 요거죠. 열선 시트밖에 없다. 근데 이거는 이삼백 가도 똑같습니다. 일억짜리에 뭐 이삼백 옵션, 휠 옵션 넣으면 일억이잖아.
아, 진짜.
할인 받아도 일억, 일억 넘거든요. 근데 그 차에도 뭐 이 열에 열선 시트밖에 없습니다. 요즘에는 옵션은 국산차를 따라갈 수가 없다. 자, 이렇게 오늘 이 이백 AMG 라인 처음으로 선보여드렸는데, 자, 어땠나요? 확실히 아방가르드보다는 스포티한 측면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이 이백 AMG 라인 리스렌트 원하시는 분들은 차파는 사람들 홍엠씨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